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아리맘다육입니다. 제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이 오팔리나를 분갈이를 해주려고 하고 있고요. 어, 화분이 많이 적어져서 조금 더 넓은 데로 옮겨 주려고 합니다. 오팔리나는 키우기가 수월해서 우리 초보맘님들도 쉽게 키울 수 있는 그런 품종이고요. 봄, 가을에 성장하는 품종입니다. 봄, 가을 성장하기 때문에 어, 이 오팔리나를 지금쯤 분갈이를 해주면 좋고요. 봄 분갈이는 이월 말쯤 돼서 시작해서 삼월 달까지 분갈이를 다 맞춰야 사월, 오월 자리를 다 잡아서 여름을 칠, 팔월에 잘 보낼 수 있는 그런 시기입니다. 이월 중순쯤 되었죠. 지금부터 시작을 해서 이월 말 그리고 삼월 달 한 달간 분갈이를 다 맞춰야 됩니다. 그렇게 해주면 좋고요. 중간중간 분갈이를 또 많이 하는데 저 역시 일 년 내내 분갈이를 하죠. 그렇게 분갈이를 해주면 봄, 가을에 성장하는 아이들도 물론 자리를 빨리 잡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겨울에 분갈이를 할 경우에 다육이들이 자리를 잡는데 많은 기간이 걸리기 때문에 봄 분갈이는 이월 말부터 삼월 한 달, 그리고 가을 분갈이는 팔월 말부터 구월 한 달 이렇게 해주면 다육이들이 훨씬 더 성장하는 데 도움이 많이 됩니다. 오늘 이 오팔리나를 그대로 여기 화분에다가 조금 더 큰 데다가 옮겨서 심어 줄 거고요. 다육이 이렇게 화분에서 잘 크고 있는 다육이를 분갈이를 어떻게 하는지 우리 초보맘님들은 영상을 잘 보시고 도움이 많이 됐으면 합니다. 지금부터 분갈이를 해 보겠습니다. 위에 굵은 마사는 조금 털었고요. 그리고 화분을 소개를 하겠습니다. 아, 이 화분은 아리맘 다육 밴드에서 만날 수 있는데요. 이렇게, 어, 다리가 굽이 높고 그리고 높이도 상당히 높습니다. 이렇게 깊이가 있기 때문에 다육이가 이렇게 깊이가 있는 화분에다 심어야 흙이 많이 채워지고 뿌리를 많이 감싸줍니다. 그래서 다육이가 너무 낮은 화분보다는 깊이가 조금 있는 화분을 선택을 하셔서 심어주면 훨씬 더 다육이들이 튼실하고 건강하게 잘 자라줍니다. 그래서 이 화분은 아리맘 다육 밴드에서 만날 수 있고요. 이 꽃무늬는 지금은 많이 없는데, 어, 다른 화분이라도 디자인은 달라도 이렇게 높이가 있는 화분을 선택을 하시면 훨씬 더 좋습니다.
그래서 다육이 화분을 선택을 하실 때는 이렇게 굽이 조금 높고 어, 깊이가 있는, 안에가 깊이가 있는 그런 화분을 선택을 하셔서 다육이를 심어주면 흙이 다육이 뿌리를 많이 감싸고 있어서 활착하는데 훨씬 더 많은 도움이 되고요. 물을 또 저장하는 공간이 넓다 보면 물을 좋아하는 또 다육이들이 많습니다. 그런 다육이들은 훨씬 더 튼실하고 건강하게 자라는 모습을 볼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저는 이 화분을 선택을 했고요. 배수 구멍도 많이 커서 이 화분은 수제 화분입니다. 공방에서 나온 수제 화분이고요. 여기에 제가 깔망을 이렇게 깔아주고 이렇게 무겁고 화분이 조금 무게가 있습니다. 그래서 무겁고 어, 깊이가 있는 화분들은 이렇게 가벼운 난석을 저는 깔아주고 있고요. 중마사 크기의 휴가토이고요. 바닥에 이렇게 깔아주면 분갈이 흙은 제가 항상 얘기를 하지만 마사와 가벼운 난석을 팔십 퍼센트 하고요. 그리고 상토는 이십 퍼센트만 해서 저는 항상 해주고 있습니다. 지금 상토가 이렇게 색상이 갈색이기 때문에 상토가 많아 보이기는 한데요. 상토가 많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이제 분갈이를 하실 때 그대로 이제 떠내야 되는데요. 자리를 지금 잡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뿌리를 그대로 떠서 올려주면 됩니다. 이제 지금 흙이 조금 많아 보이죠? 이렇게 해서 뿌리가 지금 왕성하게 이렇게 나 있습니다. 뿌리가 왕성하게 나 있고 활착이 잘 돼 있는 상태이죠. 그래서 밑에 뿌리는 조금만 살짝만 털어주도록 하고요. 위쪽에는 그대로 두고 심는 게 좋습니다. 화분 모양도 봐야 되겠죠. 방향을 어디를 앞에를 할 건지 잘 보고 해주면 좋습니다. 지금 한참 물을 들이고 있는 오팔리나이고요. 그래서 부족한 부분에만 흙을 이제 채워주면 됩니다.
우리 초보맘님들도 그렇고 다육이를 키우시는 분이라면 오팔리나 하나쯤은 다 가지고 계실 거라 생각이 듭니다. 가격도 많이 저렴하고요. 그리고 우리가 쉽게 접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국민 다육이로서 물듬도 예쁘고 요즘은 또 오팔리나가 이렇게 어, 잎장이 많이 큰 종류들이 많이 나옵니다. 품종을 개발을 해서 다육이 잎장이 엄청 크게 나오는 경우도 있는데요. 너무 오팔리나가 잎장이 크다면 가지고 오셔서 물을 조금 많이 아끼고 다육이를 많이 줄여야 됩니다. 단단하게 만들어야 되죠. 그래서 물을 계속 주면 어, 하염없이 또 실내에서는 자라기 때문에 베란다나 어, 실내 확장형 거실에서 또 키우시는 분들도 계시죠. 그래서 물을 너무 많이 주게 되면 햇빛은 많이 부족하고 물은 많이 주고 이렇게 되면 웃자라기 쉽습니다. 복토는 제가 중마사로 해주고요. 흙을 많이 털고 하지 않았기 때문에 심는 것도 수월하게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흙을 많이 털지 않았을 경우에는 가운데는 흙이 그대로 활착이 돼서 있기 때문에 가장자리에만 부족한 흙을 채워주면 됩니다. 이렇게 해놓으면 이제 몸살도 하지 않고 다육이들이 그대로 건강하고 튼실하게 잘 자라주죠. 이렇게 다 심었습니다. 오팔리나이고요. 정말 예쁘게 물이 들은 아이입니다. 오팔리나 이렇게 예쁜 화분에 심어 봤고요. 다육이는 또 화분을 잘 맞춰야 되는데요. 크기에 따라서 다육이 모양에 따라서 화분 디자인도 조금만 바꿔주시면 훨씬 더 예쁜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어, 저는 이 화분을 이렇게 선택을 했고요. 어, 오팔리나는 봄, 가을에 성장하기 때문에 이렇게 분갈이를 흙을 많이 털지 않고 했을 경우에 봄, 가을에는 삼 주에 한 번씩 물을 저는 흠뻑 주고 있고요. 겨울에는 한 달에 한 번만 물을 줘도 충분합니다. 그러나 베란다나 실내에서 키우신다면 이 오팔리나는 봄, 가을에는 한 달에 한 번 정도 물을 줘도 되고요. 잎장이 만져서 많이 부드러울 때 그때 흠뻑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여름에 이 오팔리나는 어, 햇빛이 칠, 팔월 어, 햇빛이 강할 때는 쉽게 또 화상을 입기 때문에 여름에 관리를 잘 해 주셔야 되고요. 또 그때 돼서 제가 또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비가 많이 내리는 장마철에는 물을 완전 단수를 해줘야 됩니다. 햇빛이 하루 다섯 시간 이상 이렇게 충분히 보면 퍼플색으로 예쁘게 물이 드는 그런 모습을 볼 수 있고요. 이렇게 아름답게 물을 들여주는 오팔리나 오늘 분갈이를 하면서 봄 분갈이 화분에 심어져 있는 경우에 해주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봤습니다. 아리맘 다육 밴드가 있습니다. 밴드에도 많이 놀러와 주세요. 밴드에 오시면 또 아리맘이 라이브 방송으로 많은 정보를 드리기도 합니다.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가실 때 구독, 좋아요 한번 꾹 눌러주고 가세요. 감사합니다.